자, 오늘의 게임은 The Walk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야, 뭐라 써있는 거야 이거? 하나도 못 알아먹겠네. 어떻게 읽을 순 없나? E, R. 손전등을 찾아야 된다고 하네요. 음. 여기는 가로등을 켰는데 왜 이렇게 어두울까, 마을이? 이게 내 차인가? 어, 여기 손전등 있다. 오케이. F, 오케이. 장소를 찾자고 하네요. 머무를 장소. 아니, 야, <laughs> 이거 뭐 어디 박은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음, 차에서 연기가 이 정도나. 저기요. 야, 저기 누구 있다. 굉장히 수상한데? 아이, 자세가 <laughs> 무슨. 저기요. 이 늦은 밤에 길가에서 뭐하고 있는 거지? 내가 누구지? 내가 얜가? 맷? 아, 반갑습니다. 저는 맷이라고 해요. 어, 그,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아, 그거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구만. 음. 아무튼 내 이름은 쿠퍼일세. 어, 반갑습니다, 쿠퍼씨. <laughs> 아, 근데 이 늦은 밤에 그- 꼭 그렇게 선, 선글라스를 써야 돼요? 아니, 뭔 컨셉이야? 아니, 어, 예, 반갑습니다, 쿠퍼씨. 혹시 여기 어딘가에 모텔 같은데 제가 머무를 곳이 있을까요, 오늘 밤? 아, 미안하지만, 음, 모텔은 여기 없어. 어, 음, 매우 작거든, 이 도시는. 아, 그래요. 어, 그럼 계속 걸어가야겠네. 왜 그렇게 말을 하시죠? 아니, 이 마을, 이 타운? 이 도시 끝에는 아무것도 없거든. 음, 네? 너가 피곤했거나 뭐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이 타워의 끝에는 그런 건 집이 없어. 뭐야, 나 그거 어디 있다가 온 거야? 아니, 어, 뭐야, 자기 집에 머무를 수 있게 해달, 아, 뭐야, 착한데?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 근데, 아, 너무 늦은 것 같은데. 이 마을에는 미친 사람들이 많아. 아저씨도 정상인 같아 보이진 않아요. 아, 네, 충고 감사합니다. 쿠퍼씨. 안녕히 계세요. 그래, 잘 가렴. 아, 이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? 비주얼이. 일단, 이 마을에는 미친 사람들이 많다고 하네요. 근데, 너무 어두운 거, 너무 어두운 거 아니니? 뭐야 이거. 난 매우 배고프다. 나는 먹을 게 필요해. 이 시간에 마트는 다 문 닫았을 텐데. 야, 여기 닫은 거 아니야? 마트, 마트가 있긴 하네요? 어, 뭐야, 열려, 열려, 열려있네? 어, 노래가 신나는구만. 음. 이건 뭐 자판기인가? 아이, 귀엽다, 이 눈사람. 뭐야, 이거. 끼우? 뭘 먹을 게 없나? 아, 여기 사람들은 왜 다 어깨가 <laughs> 이렇게 웅장하셔? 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아, 네, 반갑습니다. 어, 열려있는 게 보여서요, 이 마켓이. 아, 제가 좀 배고파가지고 뭐 먹을 것 좀 사러 온 거거든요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좀 둘러볼게요. 네. 이건 뭐예요? 뭐 지도야? 뭐가 있을까? 뭐야, 이거 시리얼이야? 어, 과자 같은 게 있네. 아, 이게 단가요? 아, 네. 에, 뭐 아무튼 음, 이 늦은 시간까지 뭐 하고 계셨던 겁니까? 아, 제가 친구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걸어서요? 네, 제 차가 고장났거든요. 어, 그, 안 됐네요. 네, 뭐 그렇죠. 뭐 친구 집에 가신다면은 음, 글쎄. 아, 우- 그 친구 집이 이 마을 끝쪽에 있다고 하셨죠? 네, 왜요? 어, 이 마을 끝에는 아무것도 없는데? 이 사람도 똑같은 말을 하네. 야, 얘 친구 도대체 뭐냐? 아니, 뭐 잘못 알려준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아니, 오늘만 두 번째 듣는 말인데.
그 누구도 이 마을 끝에 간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? 왜 그런 거죠? 그거는 그냥 전설이나 소문 같은 거잖아요. 뭐, 그렇죠. 예. 에이, 뭐 아무 일도 없겠죠. 예. 그래요. 아, 일단 이 마을에 소문이 있다고 하네. 여기 뭐 이십사 시간인가요, 근데? 좋구만. 어떻게 나오자마자 소리가 이렇게 딱. 어! 헐, 뭔 일이야. 저, 저기, 저, 저 여기 있을래요. <laughs> 저기요. 아저씨. 아저씨! 나 여기 있을래요. 이 빗자루 하나만 주세요. <laughs> 아씨, 졸라 무섭네. 아, 잠깐만. 아, 친구 집 어떤 거, 이건가? 친구 집이? 야, 아, 남의 집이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어디로 가야 돼? 계속 걷는 건가? 야, 이 차는 누구 차지? 이거 내 차가 아닌데? 이 차라도 세비자. <laughs> 야, 야, 걸어갈 거야, 너? 지티에이 해! 아, 나 씨.
난 저 카메라가 필요해. 카메라? 카메라가 어딨어? 아, 저기 카메라가 있구나. 아, 뭐야. 아, 이 손전등 나간 거야? 아니, 야, 여기는 가로등이 없나, 무슨 동네가? 야, 이거 좀 챙겨. F. 오, 오케이. 아, 야, 개 무서워, 뭐야. 이거 약간 그거 같다. 아웃라스트. 녹화도 되고 있네? 일단 계속 걸어갑시다. 뭐야, 이거. 쓰레기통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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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친 새끼. <laughs> 어, 깜짝아. 어, 미친. 아, 씨. 아, 공용이야, 이거? 아, 무슨 쓰레기통 이거 하나를 다 같이 나눠 썼어. 아, 뭐 개 같은 마을이 다 있어, 이런. 아, 아, 근데 뭐 이상한 게 자꾸 지나다녀. 아까 그 쿠퍼 씨가 말한 미친, 어, 뭐야. 야, 저기 누구 있다. 이 마을에 미친놈들이 많다는 게 그런 건가? 쟤도 정상은 아니겠지? 저기, 친구야, 저기, 실례합니다. 저기요. 오, 여자다. 저기요. 여자? 괜찮으세요? 오, 뭐야? 오! 헐. 치웠어. 아, 씨발. 죽었어. 어, 뭐야? 오! 모든 것이 처음부터 거짓말이었다. 아, 그 쿠퍼라는 사람이, 아, 그 장님이셨구나. 그 장님이 나에게 경고했었던 이것은, 그리고 그 마트 안에 있던 직원. 악마의 잠식되었었던 거야, 그 여자가? 어, 뭐야? 오, 쉣.
재밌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 워크라는 공포게임이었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뿅.